자, 십삼 번 부등식이 이렇게 나왔는데, 자, 중요한 말. 양수 x가 존재하지 않을 때. 자, 이 말이 핵심입니다. 그리고 이 문제는 어, 다른 학교 시험지에도 많이 나와 등장하는 아주 중요한 문제예요. 양수 x가 존재하지 않는다. 음? 또 다른 건 뭐 자연수가 존재하지 않는다. 뭐 여러 가지가 나오는데, 자, 이 b의 값의 범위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이거는 정신 똑바로 차려야 돼. 우선은 이거에, 이거의 근을 먼저 구해야 되니까 십이를 먼저 곱하겠습니다. 분모를 없애기 위해서. 그러면 십이 엑스 마이너스, 자, 십이 곱하면 삼이 나오는데 삼을 여기 뒤에도 분배 빼기도, 그래서 마이너스 삼 엑스 빼기 빼기 삼 하니까 플러스 삼 비가 되겠습니다. 이 빼기와 빼기 둘 다 분배해야 된다는 거 잊으면 안 돼. 그 다음에 십이 곱하면 이십사, 여기도 십이를 곱해야 됩니다. 십이 곱하면 사니까 분배하면 사 엑스 플러스 팔 나오겠습니다. 뒤에까지 같이 곱해야 한다는 거 절대 잊으면 안 됩니다. 자, 그 다음에 x 넘겨주면, 자, 여기가 지금 구 엑스예요. 구 엑스. 근데 사 엑스가 넘어왔어 또. 그리고 삼 비도 넘겨주겠습니다. 이 둘이 계산하면 삼십이 마이너스 삼 비요. 그럼 오 엑스가 삼십이 마이너스 삼 비가 될 것이고, 양변 오로 나눠버리면 x는 오분의 삼십이 마이너스 삼 비가 되겠습니다. 자, 이거 마지막에 오로 나눈 것까지 잘 기억해야 돼. 그러면 여기서, 자, 이거에 이거 작다인데, 자, 오분의 삼십이 마이너스 삼 비. 자, 수직선을 꼭 그려야 됩니다. 이거 작다, 작다는 이렇게 되는 거야. 근데 이 안에 양수가 없어야 돼. 근데 양수와 음수, 양수와 음수의 경계가 누구냐면 영이에요, 영. 그럼 영이 어디 있어야 돼? 영이 이쪽에 있어야 된다 이거지. 결국 오분의, 오분의 삼십이 마이너스 삼 비는 영보다 작은 쪽에 있어야 한다 이거야. 그러면 자, 이번에는 둘이 이제 등호가 들어가냐 안 들어가냐 이게 제일 중요한 거든. 그러면 요거랑 이것이 만약에 x가 이 부분이 이 부분이 영이라고 한다면 답이 이렇게 나오겠지? 그럼 이렇게 나오면 영보다 작다요. 이 안에 양수는 안 들어갑니다. 그지? 그래서 이게 영이 돼도 상관이 없다. 그러면 이렇게 됩니다. 자, 이것이 우리가 원하는 중간 과정이에요. 이제 여기서 뭐만 구하면 돼? b만 구하면 된다. 양변 오를 곱하면 오를 곱하면 삼십이 마이너스 삼 비가 될 것이고, 삼십이 넘겨버리면 마이너스 삼십이가 되고, 마이너스 삼으로 나눠버리면 부등호가 바뀌면서 b는 삼분의 삼십이보다 작거나 같다. 아니, 크거나 같다. 정답은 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